방광암 수술 후 관리. 방광암은 전 세계적으로 전립선암에 이어 두 번째로 흔한 요로암이며 국내에서는 가장 흔한 요로암인데요. 50에서 60대에 가장 많이 발생하며 남성이 여성보다 2.7배 더 많이 발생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광암 수술 후 관리 식단에 알맞은 방광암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방광암은 이행세포암종으로 진단 당시 암의 85%가 방광에 국한되어 있고 15%는 진단 당시 림프절이나 원격 장기로 전이되었습니다. 주요 증상은 혈뇨로 약 85%에서 발생합니다. 혈뇨는 대개 통증이 없고 간헐적으로 발생하며 배뇨 시작부터 끝까지 지속됩니다. 경우에 따라 빈뇨, 절박뇨, 배뇨 시 통증 등의 방광 자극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상피내암이 방광의 넓은 부위에 존재할 때 더 흔히 발생합니다. 표재성 방광암은 방광암이 방광점막이나 그 바로 아래 고유판에 국한된 경우를 말하며, 침습성 방광암은 방광암이 방광 근육층까지 침범했지만 방광 외부로 퍼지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전이성 방광암은 방광암이 방광벽을 넘어 주변 장기를 침범하거나 림프절이나 원격 장기로 전이된 경우를 말하는데요. 표재성 방광암은 재발할 수도 있으나 대개 표재성 방광암으로 재발하며 10에서 15%만이 침윤성 또는 전이성 방광암으로 진행되어 예후가 매우 좋습니다. 침윤성 방광암의 경우 5년 생존율은 40에서 50%, 방광주위 침윤이 있는 암의 경우 5년 생존율은 10에서 17%, 전이성암의 경우 예후가 극히 나쁜데요. 따라서 암을 조기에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남성 환자의 50%, 여성 환자의 31%가 흡연과 관련이 있으며 흡연자의 발생률은 비흡연자에 비해 4배나 높습니다. 담배를 많이 피울수록, 담배를 피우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방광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담배를 끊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방광암 발병 가능성은 낮아집니다. 또한 방광결석과 만성 방광염증도 방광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흡연은 방광암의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암을 예방하거나 재발을 방지하려면 흡연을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화기관과 방광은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방광암 수술 후 관리 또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통곡물에는 하루 종일 에너지를 공급할 만큼 충분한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매일 다량의 곡물을 섭취하면 변비나 설사와 같은 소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는 섬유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수분이 풍부합니다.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루테올린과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어 비뇨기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크랜베리는 세균성 요로 감염을 포함한 요로 문제에 대한 가정요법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크랜베리가 요로 감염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요로에 긍정적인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한 번 복용이 아닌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바나나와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해 비뇨기계 건강에도 좋고 신장결석과 요로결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암세포의 증식을 감소시키고 암의 발생을 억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염증을 감소시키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방광암 발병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방광 건강을 유지하려면 염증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항산화 활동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질병을 예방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방광암 수술 후 관리 식단을 꾸준히 챙기세요.